네, 저희들 이제 수국 이파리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서 수국 이파리를 그리기 전에 우리가 어, 잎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하고 채색을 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 책인데 예전에 어, 뭐 이천이십일 년 그때 만든 책인데요. Vegetable Botanical Art 책을 안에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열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십이 페이지하고 사십삼 페이지인데 저희가 잎이 그물맥 잎하고 나란히 잎맥이 있거든요. 그래서 잎의 구조를 조금 알고 들어가면 좀 이해, 그 채색을 하는데 좀 이해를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물맥 잎은 그물과 같이 잎맥이 얼기설기 얽혀있는 모습의 잎으로 주로 쌍떡잎 식물 잎에서만 볼 수 있어요. 대부분 <clears throat> 넓은 형태로 잎의 중심에 주맥이 있고, 이게 주맥이거든요. 주맥이 있고 옆으로 측맥과 세맥, 아주 작은 것들 있죠. 이 세맥이 그물 모양으로 퍼져 있습니다. 그물맥을 가진 식물로는 깻잎, 복숭아나무, 강낭콩, 장미, 해바라기 등이 있고, 그리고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수국도 그물맥 잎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 자체를 조금 더 우리가 이해를 하고 가면 좀 채색하는 데도 좋고, 제가 이제 설명을 할 때 주맥이에요, 측맥이에요, 그리고 이 측맥 안에 있는 작은 맥들을 세맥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설명을 할 때 어느 부분을 우리가 잎맥을 칠하는지 아니까 이 부분만 우리가 조금 알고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나란히 잎맥이라고 해가지고 두 가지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나란히 잎맥이라고, 이 잎은 주로 외떡잎 식물에서 볼 수 있는데 좁고 길쭉한 모양의 잎으로 긴 잎맥이 세로로 연속하여. 예, 좀 채색하기 쉽죠. 그쵸? 어, 우리 왜, 어, 아이리스 그린 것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 나란히 잎맥이거든요. 예, 그래서 세로로 연속하여 있고요. 나란히 잎맥을 가진 식물로는 벼, 보리, 옥수수, 백합, 강아지풀, 아이리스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요 잎 가장자리, 잎맥 이렇게 좀 얘기하면 됐고, 요 끝에 부분 어, 가, 그 줄기와 같이 연결된 부분을 잎자루라고 하고 전체적인 거를 잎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어려운 거, 네, 요거 한번 그물맥 잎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지대가 없어서 제 조카가 카메라를 들고서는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조금 흔들리는 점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좀 끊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